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벤츠 재고 리스트 보면서 이번 달 프로모션 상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벤츠가 재고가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아졌습니다. 이게 그 판매 실적이 많이 줄었고 판매가 많이 안 돼서 그런지 재고가 조금 예전보다는 많이 없습니다. 그리고 입항이 지금 이제 3월 달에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그 워낙에 이제 판매되는 차종은 다 이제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지금 전기차들 위주로가 이제 판매가 조금 저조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전기차 재고들이 좀 많고, 그 다음에 GLE 같은 거 요런 거 빼고는 재고가 많이 없는 편이긴 합니다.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재고가 좀 있는 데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벤츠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있습니다. 그 재고 리스트를 공개를 못하는 딜러사가 있어요. 근데 그 딜러사가 좀 큰데 그 딜러사의 재고 리스트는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쉽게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데만 보여드릴 수 있다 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, 일단은 재고 리스트 원하시는 재고 나왔을 때 정지 화면으로 봐주시면 되고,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그 벤츠 여러 군데 딜러사 중에 한 군데 딜러사기 때문에 실제로는 훨씬 많은 재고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런 거는 좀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드릴 거고, 지금 현재 프로모션도 프로모션이지만 뭐 이제 무이자 혜택이라든지 아니면 warranty 연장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밀고 있어서 그런 걸로 이제 만약에 이제 현금 말고 할부 렌트 리스로 하실 분들은 그런 걸로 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제 23년식 재고들이죠. 23년식 재고들이 있는 차종들이 있는데 그 차종들은 또 할인이 훨씬 많이 되고 있습니다. 24년식 재고보다 훨씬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조금 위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법인 할인이 또 추가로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해서 구매가 좀 꽤 괜찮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딜러사마다 지금 이번 달에 컴팩트 세단 종류, 그러니까 A 시리즈죠. A 시리즈 같은 경우 또 저금리 이제 프로모션을 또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, 근데 이 저금리 프로모션은 그 특정 딜러사에만 또 진행을 하고 있어서 요런 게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. 지금 딜러사별로 그런 이제 추가적인 프로모션이 다 다르다 보니까, 그리고 이게 조금씩 바뀝니다. 재고에 따라서. 그리고 그 할당된 그 수량을 채우게 되면 또 이게 바뀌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. 그 딜러사마다 프로모션이나 재고, 구매 혜택까지 완전히 다릅니다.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, 뭐 무이자라든지 warranty 연장이라든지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구매 시에 추가적인 혜택도 완전히 다릅니다. 또한 이 딜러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그 차종이 매달 다르기 때문에 이 차종으로 알아봤을 때는 이번 달에 어느 딜러사가 가장 저렴하다, 뭐 이런 게 다 다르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모든 딜러사의 견적을 받아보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문의를 하셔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전액 현금으로 구매하는 게 아니시라면 이 캐피탈을 이용하시게 될 텐데, 저희는 이 모든 캐피탈을 취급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저렴한 금리로 이용 가능한 캐피탈이 어딘지까지 확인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이 요즘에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나 저금리 상품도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요. 문의 주시면 되고, 캐피탈을 선택할 때도 이 어느 캐피탈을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수입차는 구매 시에 캐피탈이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고요. 자사 캐피탈이 있고 제휴 캐피탈이 있고 타사 캐피탈이 있습니다. 이 재미있는 건 어느 캐피탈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도 이 할인 금액이나 구매 혜택이 달라진다는 겁니다. 인터넷상에서 높은 할인으로 유도하는 곳 중에 이 비싼 캐피탈 금리로 이제 유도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. 이 부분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